여러분 안녕하세요. 2학년 실용수학을 담당하는 이기석 선생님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숙제를 하나 냈었죠. 교과서 97페이지에 열린교실 1번 문제를 직접 줄기와 잇그림을 작성을 해보라고 했었어요. 자, 그래서 쌤이랑 답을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의 답은 선생님이 미리 적어왔어요. 위에 있는 36개의 별량들을 조사를 해서 일일이 나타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2번이 중요한데 2번은 앞에서 구한 1번을 크기 순으로 정렬을 하는 거예요. 왜 크기 순으로 정렬을 할까요, 여러분? 그거는 줄기와 잇그림의 장점 2번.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필기를 한 것 보면 되는 거예요. 거기 2번을 보면 자료를 크기 순서로 나열할 수 있으므로 특정 위치에 있는 값을 쉽게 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초로 조사한 줄기와 잇그림을 크기 순으로 나열을 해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크기 순으로 나열을 하면 위에는 7, 8, 9 이렇게 되고 5, 7, 7, 7, 7, 7이 4번 있죠. 그 다음 2, 3, 4, 5, 5, 5, 7, 8, 9, 9 이렇게 해주면 되고 1, 5, 5, 6, 6이 4번 있겠죠. 그 다음 7, 7, 8, 9겠죠. 이렇게 나열해주면 되고 마지막 줄기가 9인 거에는 2, 3, 5, 6, 그 다음 8이 2번 있겠죠. 이렇게 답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교과서 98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료를 정리하는 새로운 방법인 도수분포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수분포표를 왜 배우는지 그 이유가 첫 번째 줄에 있거든요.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줄기와 잇그림에서 줄기가 너무 많이 있을 때는 자료의 전체적인 분포 상태를 파악하기가 힘듭니다. 줄기가 너무 많으면 당연히 분포 상태 파악이 힘들겠죠. 이런 경우 자료의 분포 상태를 잘 나타내주는 다른 정리 방법인 도수 분포표가 나오는 거예요. 요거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자. 자, 생각의 창 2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학생들이 즐겨 먹는 간식의 100g당 열량을 조사한 자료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간식들이 있는데 총 몇 개일까요, 요거? 1개, 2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 곱하기 3을 하면 24가지 간식이 있네요.
그리고 열량이 조사가 되어 있어요. 자, 먼저 1번 문제부터 풀어볼 거예요. 위 자료로 줄기와 잎 그림을 그릴 때 불편한 점을 한번 말해 봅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일단 줄기와 잎 그림을 그리기에는 변량이 24개로서 조금 많은 축에 속해요. 그리고 지금 다 열량들이 세 자리 수기 때문에 여기서 100의 자리랑 10의 자리 숫자를 줄기로 했을 때 빈칸이 많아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1번에 선생님이 불편한 점을 두 가지로 요약해서 한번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일단 여기 위쪽에 한번 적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불편한 점은 자료의 수, 변량들이 좀 많으니까 자료의 수가 많아서 자료를 일일이 나열하기 불편하다. 그런 불편한 점이 하나 있을 수 있겠고, 두 번째로는 아까 얘기했듯이 빈칸이 많아서 분포를 파악하기가 좀 어려운 면이 있어요. 그래서 주어진 자료를 바탕으로 줄기와 잎그림을 그리면 빈칸이 많아 분포를 파악하는데 어렵습니다. 빈칸이 많아 분포를 파악하는데 어렵다. 이렇게 적겠습니다. 자, 2번 문제로 가봅시다. 100g당 열량이 100칼로리 이상, 200칼로리 미만인 간식의 개수를 한번 구해보자라고 합니다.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요? 100칼로리, 100대의 칼로리를 가지는 열량을 동그라미 쳐볼게요. 152, 104, 181, 181, 121 이렇게 전부가 있겠죠. 총 몇 개예요? 그렇죠. 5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 있는 표의 24가지에 대해서, 24가지의 간식에 대해서 도수분포표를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그런데 직접 바로 그리기 전에 도수분포표를 그리기 위해서 알아야 할 용어들과 그 정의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글보다 옆에 노트로 되어 있는 4가지 용어를 먼저 확실하게 숙지를 하고 도수분포표를 그릴 수 있어야 합니다. 먼저 계급이에요. 여기 있는 별표를 3개 쳐줄게요.
계급은 어떤 거냐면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이에요. 변량이 위에 24개 칼로리겠죠. 요거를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계급의 크기예요. 계급의 크기는 위에서 구한 계급의 폭을 얘기하는 거예요. 구간의 폭, 계급 값이에요. 계급이 있으면 그 값을 대표하는 값을 하나 잡아줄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을 바로 계급값이라고 하고 보통은 계급의 가운데 값으로 계급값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계급을 대표하는 값인 계급의 가운데 값. 자, 그 다음에 계급의 도수예요. 여러분들이 계급을 구하면 그 계급 안에 속하는 뭐가 있겠어요? 변량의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위에서 100칼로리 이상 200칼로리 미만으로 계급을 짰다면 여기서의 변량의 수는 당연히 뭐겠어요? 여기 보이는 5개, 5라고 할 수 있겠죠. 기본적으로 각 계급에 속하는 변량의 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왼쪽으로 돌아와서 도수분포표의 의미를 한번 따져보도록 할게요. 도수분포표는 변량의 값을, 변량이 많은데 변량의 값을 범위를 적절한 간격이 계급이겠죠. 계급으로 몇 개의 구간으로 나누고 그 각 구간에 속하는 변량의 수를 알아보기 쉽게 분류하여 만든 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을 도수분포표라고 얘기를 하고, 도수분포표 만들 때 계급의 개수를 결정하는 것은 변량의 양과 성질에 따라 달라집니다. 변량이 많으면 계급도 조금 많아지는 경향이 있고, 변량의 폭, 그러니까 변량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있는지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계급의 개수를 구한다고 합니다. 자, 계급의 개수가 적으면 자료의 분포 상태를 알기 어렵고 장단점이 다 존재를 하는 거예요. 계급의 개수가 적으면 자료 분포 상태 알기 어렵고, 너무 많으면 각 계급의 도수가 적으므로 자료의 전반적인 모양을 알 수 있다. 그래서 계급의 개수는 적절한 게 가장 좋은 거예요. 계급의 개수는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정하면 됩니다. 적절하게 정한다. 너무 적어도 안 되고 너무 많아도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적으면 여기 단점이 나오고 너무 많아도 단점이 있기 때문에 계급의 개수는 그때 조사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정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도수분포표를 만들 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정한다고 해요. 계급의 크기는 모두 같게 하고 계급의 개수는 보통 5에서 15개가 되도록 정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앞에서 봤던 표, 그 100g당 열량을 조사한 자료의 도수 분포표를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페이지 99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생각의 창의의 간식의 100g당 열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다음 각 구간에 속하는 간식의 수를 도수분포표 작성 방법에 따라요. 답은 이미 나와져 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변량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아주는 게 가장 급선무예요. 최대값은 얼마가 나올까요? 아까 앞에 표를 통해서 본다면 598, 아몬드의 열량이 지금 598이네요. 요게 최대값이 되는 거예요. 한번 적어볼게요. 아몬드 598. 최소값은 얼마가 될까요? 최소값은 콘샐러드가 가장 작네요. 콘샐러드 104예요. 그래서 104와 598이라는 폭을 가질 수 있도록 적절하게 계급의 개수를 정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아까 앞에서 일반적으로 계급의 개수는 보통은 5에서 15개예요. 여기 오른쪽에 표를 보니까 지금 5개의 계급이 존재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쌤이 여기 좀 적어볼게요. 계급의 개수는 몇 개예요? 5개죠. 그렇죠. 자, 그러면 계급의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계급의 크기는 계급의 폭이라고 했었잖아요. 100, 200, 200, 300, 300, 400. 얼마씩 차이 나요? 그렇죠. 100씩 차이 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겠어요? 좋아요. 그러면 이제 적절한 계급의 두 번째 단계는 적절한 계급의 개수를 정한다. 여기서는 5개로 정했죠. 5개로 정할 거예요. 세 번째, 중복되지 않고 같은 간격을 갖도록 계급의 크기를 정합니다. 계급의 크기, 여기서는 얼마라고 얘기를 했어요? 방금 했죠? 100이라고 했었죠. 같은 간격인 100을 일정하게 유지해서 계급의 크기를 만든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각 계급에 속하는 변량의 개수를 이제 일일이 다 세워야 돼요. 세워 여기 있는 도수를 구해봐야겠죠. 그래서 이 도수의 합계가 총 24개가 나올 수 있도록 마지막에 확인까지 해주면 우리 도수 분포표를 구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성한 표를 우리는 도수 분포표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조금 더 다른 것들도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지금 계급이 총 5개, 이렇게 계급이 나눠져 있어요. 그럼 계급 값을 한번 찾아볼게요, 여러분. 앞에서 얘기는 하긴 했지만 계급 값 오른쪽에 표로 이렇게 적어볼게요.
계급값은 어떻게 될까요? 사이에 있는, 계급의 사이에 있는 값이기 때문에 여긴 150, 250, 350, 450, 550이 되겠죠. 이게 계급값인 거예요. 자, 계급값은 쉽게 이렇게 찾을 수 있을 건데 여러분들 두 번째로 찾고 싶은 게 선생님이 뭐냐면 계급값 곱하기 도수예요. 계급값 곱하기 도수. 요 값을 한번 찾고 싶어요. 왜냐면 여러분들 도수분포표에서 평균을 구할 수가 있어요. 우리들이 도수분포표에서 평균을 구하려면 계급값이랑 여기 있는 도수를 서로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곱하기를 해줘서 그 수치값을 한 개 한 개씩 찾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계산이 조금 복잡하더라도 선생님이랑 처음에는 같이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나오는 게 뭐예요? 150 곱하기 5예요. 150 곱하기 5는 계산하면 750이 될 거예요. 자, 두 번째는 250 곱하기 얼마죠? 250 곱하기 8이라고 할 수 있죠. 요거 두 개를 곱하면 2000이 나와요. 2000. 그 다음 350 곱하기 얼마죠? 5겠어요. 5. 이렇게 하면 1750이 나오죠. 그 다음 450 곱하기 2 요거 하면 900이 나옵니다. 자, 마지막으로 550 곱하기 4를 하면 2200이 나옵니다. 자, 요거의 합계를 여기 한번 적어 보도록 할게요. 합계는 어떻게 나올까요? 다 더하면 되겠죠? 2200, 선생님 앞에서 계산기 쓰고 있어요. 2200 더하기 900 더하기 1750 더하기 2000 더하기 750을 하면 우리 7600이 나옵니다. 합계가. 이게 합계예요. 여기 합계 그냥 적을게요. 합계 7600이 나오는데 이 7600을 마지막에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떤 수로 나눠주면 좋을까요? 평균은 이 계급값 곱하기 도수의 총합, 계급값 곱하기 도수의 총합 7600에서 선생님이 수식을 먼저 적을게요. 처음이니까 조금 내려서 평균은 이렇게 적을게요. 도수의 총합, 도수의 변량의 개수라고 할게요. 변량의 개수에서 분모에는 계급값 곱하기 곱하기 도수의 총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거 직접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계급값이 지금 계급값 곱하기 도수의 총합을 우리가 7600으로 정했어요. 그 다음 변량의 총 개수 몇 개예요? 24개겠죠. 자, 그래서 7600에서 24를 나누어 준다면 딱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딱 떨어지진 않고 대략적으로 316점 반올림하면 7, 요 정도가 나오게 되네요. 그래서 평균 칼로리라고 할 수 있겠죠. 요게 위에 도수분포표에서 이 평균 칼로리, 간식 100g당 평균 칼로리를 구하면 316.7 칼로리가 나옵니다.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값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이제 도수분포표를 구해봤는데 이 도수분포표의 특징을 전 페이지로 돌아와서 여기 생각의 창 2번 왼쪽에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공간이 없으니까 여기 한번 적어서 넘어가는 걸로 합시다. 여기도 적을 때가 마땅히, 위쪽에 적을까요? 위쪽에 적습니다. 위쪽에 여기에 적을게요. 도수분포표의 특징. 세 가지 특징을 적을 거예요. 첫 번째, 변량의 개수가 많을 때 하는 게 좋겠죠. 변량의 개수가 많을 때 편리하다. 두 번째로 우리 변량 전체의 경향을 쉽게 알아볼 수 있겠죠. 각 계급에 해당하는 도수가 바로 눈에 보이기 때문에 변량 전체의 경향을 쉽게 알아볼 수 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특징 한번 볼게요. 각 계급에 속하는 변량의 개수는 알 수 있겠죠. 바로 눈에 보이니까 알 수 있지만, 이렇게 있지만 하면 뒤에 단점이 하나 나오게 되겠죠. 어떤 단점이 있냐면 변량의 정확한 값은 모른다는 거예요. 변량의 실제 값은 줄기와 잇그림에서는 보이지만 도수 분포표에서는 개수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실제 값을 눈으로 확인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실제 값은 알 수 없다.
즉 줄기와 이끄림도 장단점이 있고 도수 분포표도 장단점이 있어요. 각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이 적절한 것을 선택해서 자료를 정리를 해주면 가장 좋은 거예요. 자, 이제 밑에 문제 하나 있죠. 요것도 숙제를 낼 건데 숙제 내기 전에 위에서 구한 것들도 같이 한번 쌤이 구하라는 의미로 여기서 조금 더 추가를 할 거예요. 일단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다음은 지성이가 최근 3개월 동안 상영된 영화 중 30편의 상영시간을 조사한 자료이다. 그러면 변량의 총 개수는 30편이라는 거예요. 아래 도수 분포표를 완성을 해보자. 도수 분포표에 도수가 땡땡땡 비어져 있죠. 여러분들 여기서 세 가지고 한번 찾아보면 될 것 같은데 쌤이 요거부터 먼저 적을게요. 여기서 계급의 개수가 어떻게 되는지 땡땡하고 그 다음에 계급의 크기는 간격은 일정하죠. 크기는 또 어떻게 되는지 요거부터 한번 적어볼게요. 계급은 몇 개예요? 지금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계급의 개수는 6개. 크기는 간격은 얼마예요? 간격은 맞죠. 다 5로 끊어져 있기 때문에 간격은 크기는 계급의 크기는 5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여기 옆에 또 어떤 걸 작성을 해주면 되냐면 계급값을 구할 거예요. 표를 여기 오른쪽으로 조금 더 이렇게 연장시켜 주세요, 여러분. 계급값도 구하고, 자, 이렇게 구하고, 계급값은 이렇게 세로선 하나 그어서 각각 다 구해주면 되고, 한 개 더 할 거죠. 왜? 평균을 구해야 돼요, 우리는. 계급값 평균 구하기 위해서는 계급값 곱하기 뭐가 필요해요? 도수가 필요한 거예요. 자, 계산 직접 해봅시다. 여러분들도 뭐 계산기를 사용하든 그냥 종이에 이렇게 계산 간단하게 해서 계급값 곱하기 도수의 마지막은 총합이 나와야겠죠. 여기서 총합은 어떻게 되는지 요거까지 구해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그렇게 구한 다음에 여러분들 결국에 따라서 평균을 이제 구할 수 있는 거예요. 평균은 변량의 총 개수 분의 계급값 곱하기 도수의 총합이라고 했었죠. 여기서 평균도 구해볼 수 있도록 합시다. 이렇게 빈칸 다 채우고 계급값도 구하고 계급값 곱하기 도수도 구하고 평균까지 구하는 거를 숙제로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직접 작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료 정리할 수 있는 거는. 자, 오늘 이렇게 도수분포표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 성질들 간단하게 복습 좀 하시고 다음 시간에 숙제 꼭 해오도록 하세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